예, 오늘은 마태복음 강해 칠십육 번째 시간으로 예수냐 바라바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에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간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한다라는 옛 광고의 카피가 있듯이 사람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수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이죠. 세상 사람들은 지식과 경험 그리고 자료와 이익을 생각하면서 선택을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물어보고 선택을 합니다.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어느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은 기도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여호수아는 큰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큰 성을 함락한 후에 승리의 기쁨에 빠져서 그 다음에 있는 작은 아이성은 이 정찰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만 듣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삼천여 명을 보냈다가 실패를 경험하게 되죠. 물론 아이성의 패배의 직접적인 원인은 아간의 범죄입니다. 그러나 이 아이성과 같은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먼저 물어봤다면 아간을 회개시키고 전쟁에 나가서 승리를 했을 것입니다. 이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에 빌라도의 법정에 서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선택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가? 그리스도인이면서도 우리는 이같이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를 선택한 지난날은 없었는가? 그리고 앞으로 많은 선택이 있을 것인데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을 선택할 믿음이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지난날의 선택을 돌아보시고 그리고 앞으로 살아가면서 있을 모든 선택에 믿음을 그리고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는 어떤 선택들이 기록되어 있는가? 첫째는 예수냐 안정이냐입니다. 이 오늘 선택의 기로에 놓인 첫 번째 사람은 바로 로마의 총독인 본디오 빌라도이죠. 우리는 지난주 말씀에서 들었지만 이 역사 기록에 의하면 이 빌라도가 굉장히 잔혹하고 사악하고 탐욕적이며 유대인들을 굉장히 억압했다는 것을 지난주에 들었습니다.
그런 빌라도는 그의 법정에서 예수님을 살릴 것인가 죽일 것인가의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죠. 그런데 우리 누가복음이나 특별히 요한복음을 보면 이 빌라도가 예수님의 무죄를 알고 놓아주려고 노력한 흔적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만 보더라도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대중들에게 그가 그렇게 참혹한 죽음을 당할 만큼 큰 잘못을 했느냐라고 이렇게 군중들에게 물어보는 장면이 나오죠. 오늘 본문에도 어, 빌라도가 예수님을 살리려고 한 흔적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우리는 그 흔적들을 그 빌라도의 질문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빌라도는 예수님께 오늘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유대인의 왕이냐라고 지금 물어보고 있죠. 빌라도는 정치적인 의미에서 예수님이 왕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길 때 유대인의 왕이다라고 고발한 이유는 이 가이사의 통치를 뒤엎고 반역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다라는 의미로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이 타이틀로 빌라도에게 고발을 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유대인의 분봉왕이 헤롯이라는 것을 당연히 잘 알고 있었겠죠. 이 복음서에 보면 둘이 서로 원수였다가 예수님을 죽이는 당일엔 친구가 됐다라는 기록을 보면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이유로 로마인들이 예수님을 사형에 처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의 왕이다라는 그 죄명으로 예수는 가이사에게 반역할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누명을 씌운 것이죠. 그때 예수님은요, 이 빌라도의 질문의 의미를 잘 알고 계셨죠. 그러면 이 무죄를 그 변호하기 위해선 그래 나는 왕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셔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내 말이 옳도다 라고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내가 생각하고 물어보는 정치적 의미의 왕은 내가 아니지만 나는 온 우주의 왕이다 라는 대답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이 한마디만 하시고요, 오늘 마태복음의 기록으로만 볼 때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침묵, 그리고 나는 왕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고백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한 각오가 담겨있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더 이상의 대답보다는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라고 작정하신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의 무죄를 알고 풀어주고자 했던 빌라도가 왜 예수님을 풀어주지 않았을까? 이 역사의 기록대로라면 그의 무자비한 성격과 억압하는 통치를 통해서 이 군중을 무력으로 제압할 수도 있었을 텐데, 또 그리고 이 군중들의 요구를 지금 들어주면 앞으로도 이런 종류의 요구가 계속될 것이라는 것을 빌라도도 알고 있었죠. 그런데도 빌라도는 결국 대중의 요구를 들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겼습니다. 그 이유는 이 당시 기록에 의하면요, 이 예루살렘에 주둔하고 있는 칼과 창을 쓸 수 있는 보병과 기병의 수가 약 이천 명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이천 명의 보병과 기병으로는 예루살렘에 만약에 폭동이 일어나면 막을 수 없다는 것을 빌라도가 잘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정치 군사적인 상황 때문에 빌라도는 예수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겠다라고 하면서도 예수님은 군중에 넘겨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빌라도의 내면에는요, 민란이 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민란이 나면 평소 자신의 통치에 불만을 가졌던 유대인들이 자기에게 큰 해악을 끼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처럼 두려움은 사람들로 하여금 잘못된 선택을 하게 만듭니다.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경우도 있고, 두려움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하고 후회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에게 두려움은 이겨야 될 것이고, 이러한 두려움은 믿음의 부재에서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할 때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이죠. 성경은 수많은 구절을 통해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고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요즘처럼 코로나로 어렵고 힘들 때에 모두가 다 죽겠다, 못 살겠다 할 때에 우린 두려워하지 마시고 믿음에 담대하게 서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결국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무죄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면의 두려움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아닌 자신의 안정을 택했습니다.
자신의 안정을 위해 예수님을 군중에게 넘긴 것이죠. 오늘 예수냐 안정이냐라는 질문은 우리에게도 굉장히 많이 도전해 오는 그러한 그 도전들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십사 절에 나는 이 피와 무관하다 하면서 자신의 양심을 위해서 손을 씻고 있습니다. 이 기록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양심의 짐은 덜면서 군중 또한 안심시키는 철저하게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회주의적 태도를 취하거나 혹은 양심과 세상을 동시에 만족하기 위해 빌라도와 같은 기교나 속임수를 쓰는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택하라고 말씀하시지만 사람을 기쁘게 하는 사람들은 늘 양쪽에 양다리를 걸치게 되어 있습니다. 빌라도의 선택은 결국 자신의 보잘것없는 양심은 지키면서 예수님은 대중에게 넘기는 선택을 한 것이죠. 이 선택으로 인해 비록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일 의도는 없었을지언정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로 오늘날까지 고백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놓아줄 힘과 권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안정을 택한 빌라도처럼 우리는 양심과 세상을 만족하게 하는 일이 가장 최선이라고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즉, 타협이 최선처럼 보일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최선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에도 예수님을 선택하는 믿음을 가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하지 말라라고 유혹하지 않습니다. 적당히 하라라고 유혹할 뿐이죠. 적당히 순종하고 적당히 헌신하고 적당히 예배해드리라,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행한 신앙의 행동을 통해 우리는 양심의 자유를 얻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도 어느 정도 즐거움을 얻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도 만족시키고 나도 즐거움을 누리는 그런 방법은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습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나안 땅에서 행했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도 믿고 바알도 믿고 하나님도 제사하고 바알도 제사했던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거죠.
신앙도 지키고 좋은 것도 얻고 적당하게 어느 선만 지키면 된다는 것이 바로 마귀의 유혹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종에는 적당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것에 완전히 순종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오늘 적당히 타협하여서 안정을 따르는 성도들이 아니라 온전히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는 귀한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예수냐 바라바냐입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면요, 이 로마의 총독이 유대인의 청원대로 죄수 한 명을 놓아주는 특별 사면의 전례가 있었습니다. 빌라도는 그 전례를 이용해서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했죠. 왜냐하면 빌라도는 예수님을 사람들이 시기로 넘겨준 줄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십팔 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당시에 민란과 살인과 강도 이 세 가지 죄는 칼의 공의로 무섭게 다스리는 범죄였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범죄에 비해서 민란과 살인과 강도는 엄하게 어, 죄를 다스렸다는 것이죠. 빌라도는 특별 사면 후보로 거론된 이 바라바는 이 세 가지 죄를 다 지은, 요즘 말로 말하면 굉장히 큰 흉악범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흉악범보다는 이 시기로 넘겨준 예수를 사면해달라라고 그렇게 요구할 것이라고 착각했습니다. 이 재판관이 두 명의 후보를 내면 유대인들은 한 명을 청원하는 그런 전례에 따라서 가장 흉악했던 바라바, 그리고 시기로 넘겨준 예수님 중에 너희가 누구를 선택하겠느냐 물어봤다는 거죠. 빌라도는 당연히 예수님을 선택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 빌라도의 생각과는 다르게 시기로 넘겨준 예수님이 죽기를 유대인들은 더 원했다는 것이죠. 빌라도의 이 얄팍한 계략은 사람들에게 먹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위에서도 언급했지만 빌라도는 자신의 힘으로 예수님을 놔줄 수 있었지만 비겁하게 백성의 힘으로 놓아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던 이유는 물론 예수님의 무죄도 알고 있었지만 십구 절에 보면 그 아내의 꿈 이야기 때문에 더욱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했을 것입니다.
물론 빌라도의 아내가 그리스도인이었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을 꾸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종종 말씀하시기도 하는데 꼭 하나님은 믿는 자들에게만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애굽의 바로의 꿈을 통해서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었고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통해서 다니엘은 많은 사람들을 구하게 했습니다. 애굽의 바로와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아니었죠. 이처럼 하나님은 꿈이나 이상으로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기록된 말씀, 즉 성경을 읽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대개 깊이 잠들었을 때보다는 깨어있는 상황에서 의식을 통해 더 분명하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꿈과 이상은 애매모호할 때가 많지만 깨어있는 자들이 보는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가끔 제가 사역을 하다 보면 어떤 분이 저한테 꿈 해몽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제가 이런 꿈을 꿨는데 목사님 무슨 뜻일까요? 그러면 저는 대답을 하죠. 우리가 꾸는 꿈의 구십 퍼센트는 개꿈입니다. 그리고 물론 한 십 퍼센트 정도는 하나님이 꿈으로도 말씀하시지만 요즘에는 꿈보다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시기 때문에 꿈 해몽보다는 성경을 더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보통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물론 영몽을 꾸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지금도. 그러나 이렇게 의식이 없는 꿈으로 보다는 우리가 밝게 깨어 있어서 말씀을 읽을 때 그때 성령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더 건강한 신앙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빌라도는 전례에 의해서 바라바인지 예수인지를 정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십 절에 보면요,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무리가 바라바를 달라라고 이렇게 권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론몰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 이 군중들은 이미 예전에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던 사람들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주신 오병이어를 먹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지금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은 다 잊어버리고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권함을 지금 듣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대제사장과 장로의 가르침 사이에 어떤 것을 따를 것인가 선택해야 되는데 그 선택의 질문이 바로 예수냐 바라바냐입니다.
우리는 이런 극단적인 선택 앞에 서면 당연히 대, 여러분들과 저는 예수님을 선택할 것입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그러나 막상 우리의 지난날의 선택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바라바를 세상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늘 말씀대로 선택했는가 돌아봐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선택한 군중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첫째는 그들은 예수님보다 바라바를 선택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바라바로소이다. 그들이 바라바를 선택하죠. 이것은 예수님보다 바라바를 더 낮게 생각한 겁니다. 더 좋게 생각한 겁니다. 민란과 살인과 강도를 저지른 바라바를 예수님보다 더 낮게 생각한 것이죠. 우리의 시각도 이렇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의 유혹과 같은 것에 넘어가면, 마귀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예수님보다 바라바가 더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보다 세상의 것들을 더 좋게, 더 낮게, 더 귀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바라바를 선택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음성, 누구로부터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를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또한 오늘 이 바라바를 선택한 군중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두 번째는 그들은 바라바를 선택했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에 보니까 빌라도가 물어보죠. 그럼 내가 예수를 어떻게 하랴? 그랬더니 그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야겠나이다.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거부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은 이렇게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멀리 밀어냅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그런 경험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의도적으로 기도 안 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왠지 모르게 짜증이 올라오면서 신앙생활의 회의 같은 것을 느껴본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자신의 삶을 드리기 싫어하면서 말씀으로 간섭받는 게 귀찮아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 내면에는 그냥 적당히 믿다가 내가 천국에 가고 예수 믿으니까 구원받는데 굳이 내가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야 되는가 라는 생각들이 내면에 있다는 것이죠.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을 밀어내게 됩니다. 더 이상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아니라 세상의 것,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의 소리가 나를 이끌어 간다는 것이죠. 그런 소리를 자꾸 들으면 나는 결국 바라바를 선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더 예수님께 가까이 가시는 귀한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선택한 군중의 모습을 보면 알 수 있는 세 번째는 내가 바로 바라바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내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십자가에 흉악범인 바라바가 달려야 됐지만 바라바는 살고 예수님이 죽으셨던 것처럼 내가 짊어져야 할 죄와 형벌의 심판을 예수님이 당하셨다는 거죠. 우리는 그 은혜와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자들입니다. 교회에서 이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 그 은혜를 망각하는 순간 교회는 타락하고 생명을 잃게 됩니다. 성도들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형식적인 종교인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받고 은혜 받았다는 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예수님을 멀리하고 바라바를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더 이상 바라바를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는 고난주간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내 대신 바라바 같은 이 형벌을 받아야 되는 나 대신 죽으셨다는 것을 날마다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에 날마다 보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나와 있는 선택은 피의 공로냐 피의 대가냐입니다. 오늘 이 빌라도가 자신의 양심을 위해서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피에 대해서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백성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십오 절에 보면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렇게 지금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이 말은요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어졌고요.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이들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기까지 거의 이천 년 동안 나라 없이, 어, 지냈습니다. 그리고 유태인들은 세계 이 차 대전 때에 육백만이나 되는 사람들이 히틀러에 의해 죽임을 당하게 되었죠.
이 모든 유태인의 시련들이 이 말 때문이다 라고 해석하는 성경학자들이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제가 그리스도인의 언어생활 오후 예배 때 하면서 이 말씀을 주제로 십 주간 강의를 했는데, 이 얘기는 열두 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들으, 듣고 그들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유리하게 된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와서 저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다 라고 악평을 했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럼 내 귀에 들린 너희 말대로 내가 행하겠다 라고 벌을 내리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선택에 대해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 우리는 말도 잘 선택해야 됩니다. 오늘 이 우리와 우리 후손에게, 자손에게 돌릴지어다 이 말이 굉장히 악한 이유는 뭐냐면 후손들까지 이 저주에 포함시켰다는 겁니다. 이후에 태어날 후손들은 사실 따지고 보면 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에 아무런 관여도 하지 않은 사람들이죠. 그러나 그들은 이 조상들의 잘못된 서원, 선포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에 대해서 유죄를 받은 그런 사람들이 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의 대가를 이 사람들과 그 후손들이 고스란히 물려받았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후손들에게 피의 대가를 물려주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물려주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의 공로는 바로 구원과 영생이죠. 바라바를 선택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멀리해서 얻게 된 예수님의 피의 대가, 그 처절한 고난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피의 공로를 우리 후손들에게 전하고 그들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해야 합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선포했죠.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다. 오늘 우리와 우리 가정 그리고 우리 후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을 받고 주님만 믿는 그런 가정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요, 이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와 같은 유혹의 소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을 해야 합니다. 빌라도와 같이 예수를 버리고 택한 안정이나 유혹에 넘어가서 예수를 버리고 택한 바라바는 모두 피의 대가를 치르게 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오직 예수님을 택하고 하나님만 섬기길 원하는 가정은 그 피의 공로로 인해서 구원과 영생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우리 사랑하는 벧엘교회 성도님들은 특별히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피의 공로가 임하는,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앞으로 점점 더 악해지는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길 위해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과 우리 주일학교 또 유스그룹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시고 그들을 담당하고 있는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또 우리 다음 세대들이 더 잘할 수 있도록 더 많이 힘써 주시는 우리 벧엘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